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롤토체스의 꿀팁을 짧고 굵게 영상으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통해 요청주신 고value deck으로 가기 위한 빌드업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완성만 한다면 일 등할 확률이 매우 높은 구 레벨 사용 value deck 최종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reroll 하는 거에 따라서 아오신 대신 아우소를 사용하기도 하고 에이피가 많지 않다면 신비술사를 내리고 소라카를 쓰고 삼빛비늘 아이템이 좋다면 시오유 대신 이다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무튼 완성 조합을 보시면 에이피 캐리가 두 개고 에이디 딜탱이 한 개인 걸 알 수 있습니다. 테라는 스킬을 쓸수록 방마저가 높아지다 보니 방템 세 개보다는 피흡템과 딜탱이 되는 거결 같은 아이템이 더 잘 어울립니다. 아오신은 쇼진은 필수고 대천사와 피흡 증강이 없다면 피바라기나 총검이 잘 어울리고 쉬바나는 이온 충격기와 모렐로 등을 주면 됩니다. 즉 빌드업 과정에서 에이디 딜탱 아이템과 에이피템을 만들면 된다는 뜻인데요. 구 레벨에서 용 이성을 모두 맞추기 위해선 많은 돈이 필요하고 십이 점 이공 비 패치로 레벨업과 품초 증강체가 잠시 등장하지 않게 되면서 사용 조합을 갖추기 위해선 돈을 버는 빌드업은 이제 무조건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돈을 버는 빌드업을 하나씩 소개드릴게요. 첫 번째는 요술사 별 빌드업입니다. 테라 아이템은 스카너에게 주고 아오신 아이템은 럭스에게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니달리와 바루스를 내리고 요술 두 개를 켜줘도 되지만 삼 별보다 오 별의 보상이 유의미하게 좋기도 하고 오 별을 맞춰주면 주문력이 많이 올라서 오 요술에 비해 딜도 크게 딸리지 않습니다. 또한 스카너의 피바 거결 같은 아이템을 주면 생각보다 딜탱이 잘 됩니다. 이 빌드업의 가장 큰 장점은 구 레벨에 가지 못할 것 같을 때 빠르게 시오유 사이펜 덱으로 틀 수 있다는 점입니다. 럭스템은 제이스한테 주고 스카너템은 시오유나 사이펜에게 주면 되겠죠. 이성작이 되면 필드도 약하지 않아서 추천드리는 빌드업입니다. 두 번째는 이즈리얼 별 빌드업입니다. 초반에 이즈 이성이 붙어주고 럭스가 잘 안 나오면 갈 수 있는 빌드업입니다. 사 별만 맞춰줘도 삼 별보다는 훨씬 보상이 좋기도 하고 이즈리얼은 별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오 별에 집착하지 않고 남은 자리에 자이라나 민첩사수를 하나 더 올려주셔도 됩니다. 이즈리얼 이성에 대천사만 들어가도 빌드업 단계에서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이즈리얼 빌드업도 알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현 메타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빛비늘 석호 빌드업입니다. 석호와 빛비늘로 돈을 두 배로 벌 수 있기 때문에 기물만 잘 붙어준다면 별 빌드업보다 훨씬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 대신 이 빌드업은 요새 인기가 너무 많죠? 필드가 일성이면 피관리가 안 되는데 그렇다고 reroll로 이성을 맞추자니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서 잘 나올 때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석호 팔십 스택과 백사십 스택에서 단품 아이템 한 개를 주는데 초반부터 석호를 받았다면 백사십 스택까지 챙겨주면 남들보다 완제 아이템 한 개가 더 많아질 수 있어서 석호를 손절하는 타이밍을 잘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중간에 이다스가 나오고 오 빛비늘 아이템이 쓸만하다면 석호를 내리면서 오 빛비늘을 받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마지막은 비취 빛비늘 빌드업입니다. 석호 쪽이 잘 안 뜨면서 비취 쪽이 잘 붙어줄 때 가주시면 좋습니다. 방템은 브라움에, 에이디 딜탱템은 올라프에, 에이피템은 카르마에 만들어주시면 되고, 카르마 이성에 대천사 하나만 들어가도 일을 엄청 잘합니다. 마찬가지로 중간에 이다스가 나오면 비취를 내리면서 쓸 수 있고, 중간에 다이아가 나온다면 카르마 대신 다이아를 쓰면서 레오나를 써서 사수호자, 사신기루로 쉽게 갈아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십이 점 이공 패치 이후 최상위 티어에서 좋은 순위를 보여주는 증강체를 통계를 바탕으로 정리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유바!